게트락님 친절 그 자체. 친절하기라도 해야지. <laughs> 농담이고, 예, 친절하죠. 셀프 세차장 갈 때 하부 세차도 싸주는데, 저는 하부 세차를 할 때 하부 세차에 돈을 넣고 하부 세차 버튼을 누른 다음에 차에 타가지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좌로 갔다가 우로 갔다가 이러면서 하부 세차를 다 하려고 하지. 하부 세차 알엠디피에스 모터에 안 좋을 것 같은데 상관없어요. 네. 하부 세차는 크게 상관없어요. 거의 거기가 막혀있어요 이렇게. 토요타 하이브리드와 혼다 하이브리드는 어떤 차이점이 있냐고. 토요타 하이브리드는 하이브리드의 거의 정답? 원조? 혼다 하이브리드는 약간 짭퉁? 이런 느낌? 서킷용 차량 뭘 제일 추천하냐고. 울프 미스트랄 같은 거 괜찮지. 아, 운영하기 힘든가? 운영하기 힘든 건 없는데? 서킷용으로는 이, 이거만한 게 없지 사실. 공차 사백칠십 킬로그램에 사백삼십 마력. 다운포스는 거의 뭐 일 톤 가까이 나오잖아. 어, 다운포스 천백 킬로그램. 점 육 터보 사백 마력 버전도 있고 브이식스 삼백칠십 마력 버전도 있고, 가격도 싸. 이억 오천인가 할 거야. 서킷용 차로 이만한 게 어딨어. 근데 내가 실제로 재보니까 실제 무게는 한 사백구십 킬로그램 정도 되더라고. 연료랑 이런 걸 뺀 무게 같아. 사백삼십 마력 정도는 되고. 이런, 이런 거 타면은 서킷용 차로 딱이지. 가격도 싸. 엠포에다가 일억, 이억 발라봐야 이거, 이거 순정도 못 이겨. 이거. 이게 인제에서 프로텍 하면 일 분 이십 초대에 들어갈 거야 아마. 인제에서 한 이십 초대 후반 본다 내가 볼 때는. 영암은 이 분 빵빵초까지도 본다 이 차. 처음 들어본 울프 뭐야? <laughs> 울, 울프, 울프를 몰라? 울프, 울프를 몰라요? 이, 이, 얘네 몰라요 얘네? 이걸 모른단 말이야? 이 차를 몰라요? 얘네 에프원 나왔던 텐데. 번호판 달, 이거 인판은 달 수 있어. 인판. 아이씨, 장난치지 말고. 번호판 달리고 서킷에서 재밌게 탈 수 있을 만한 거. G바디 엠포? 아니면 수프라? F바디보다 G바디 엠포가 더 포텐이 높냐고? 포텐보다 일단 운전을 못해도 프로 수준의 랩 타임이 나와요. 거기서 이미 게임이 끝난 거지. 그러니까 가격을 알려줘야 돼. 나한테 뭘 질문할 때는 얼마에 뭐 이 정도? 뭐 이런 얘기를 하셔야 돼. 에이 세븐, 씨 세븐 삼 점 영 페리전 마음에 드는 모델이 있는데 유튜브 같은 데 보면 하루가 멀다고 고치게. <laughs> 유튜브를 보지 마요. 일단 용기를 가지고 질러. 고치지 않으면 수리비가 안 들어가요. 그지? 그런 사람 있어 지금. 같이 일하는 분 중에 차가 일 미터를 주행할 때마다 오일이 한 방울씩 떨어질 정도인데 수리를 안 하고 타시는 분이 있어요. 거의 기름값보다 오일값을 더 쓰면서 그냥 타시는 분이 있어요. 에스 이천 방출할 생각은, 저는 팔면은 미국에 팔 거예요. 절대 국내에 팔 생각이 없어. 그 괜히 팔았다가 씨.
오, 치프님 에스 이천은 사연이 있는 차라 오래 품고 있지 않으실까요? 그죠? 그리고 이씨유도 순정 이씨유가 아니고 뭐 하나 엔진 부품에 순정인 게 붙어있는 게 없어요. 저 차를 팔, 팔면은 아마 저 차가 폐차할 때까지 나한테 전화가 계속 올 것 같아서 한국에 팔 생각은 없어. 그럼 윤 대표님 에스 이천 사면 투투원 치프님, 아, 그지? 약간 그런 거지. 하이브리드 엔진 오일은 수명이 더 길다 생각하시나요? 저는 수명이 더 길다고 생각을 해요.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엔진 오일, 오일 수명이 짧아? 엔진이 시동이 안 걸리면 좋은, 좀 더 길게 가지고 가야 되는 거 아닐까? 가혹 조건이라고? 하이브리드가 왜 가혹 조건일까? 껐다 켜졌다를 반복해서 가혹 조건이라고? 누가 그래요? 누가 그런 말을 하는 거야? 왜 가혹 조건이지? 피카피카 교수님이 그런 이야기를. 그래요? 저는 모르겠어요. 왜 하이브리드가 가혹 조건인지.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나도. 프랑스 차는 정말 현기차보다 아, 좋지 않... 프랑스 차 좋아요. 차는 좋아. 차는 좋아. 정비하는 사람이 안 좋아서 그렇-, 힘들어서 그렇지. 알핀 에이 백십. 저는 프랑스 차에 대한 환상이 없어요. 다 똥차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 아니, 좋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나 디포 오일 영 점 일 리터 부족하게 넣었는데 당장 보충 영 점 일 리터를 덜 넣은 걸 어떻게 알지? 영 점 일 리터가 부족해? 백 밀리리터? 정량이 일 점 일 리터인데 한 통만 넣었다고. 아이, 뭐, 백 밀리리터가 뭐 차이가 있겠어? 아, 십분의 일이네? 모르겠어. 나는 이렇게 넘칠 때까지 넣는 스타일이라서. 엔진오일도 F에 찍히는 거 안 믿어가지고 F 그 글자가 지워질 때까지 넣는 스타일이라서 좀 부족한 건 좀 찝찝하지, 찝찝하지. 독삼사 가솔린에 종종 배기밸브 녹아서 실린더 헤드 재생하거나 수리하는데 예방법? 예방법 검아웃을 종종 넣어주세요. 배기밸브 뒤에 카본 슬러지가 묻어있는데 그 카본 슬러지 때문에 배기밸브가 냉각이 안 되는 거야. 냉각이. 배기밸브 냉각이 안 돼서 밸브가 녹아버리는 거예요. 검아웃 같은 거 넣어가지고 배기밸브도 청소를 해주는 게 좋지. 링컨 놈들이 피엠피 보증 오 년 끝나면 니 알아서 돈 주고 고쳐라 이맨키로 곧 끝나서 주행거리 삼 점 오 마일인데 맡길 곳이 없다고. 차를 빨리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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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는 게. 현대 타우 엔진 장착된 대표적인 차 에쿠스. <laughs> 제가 생각하는 카푸어의 기준은 뭐냐고? 콩팥을 떼서 판 다음에 차를 사는 거야. 그 정도 가야 진정한 카푸어 아닐까. 아니면 간을 좀 썰어서 팔던가. 그 정도 가야 이제 진정한 카푸어지. 삼십오만 탄 모하비 제트에프 아버지 차라 정이 들어 restore. 오, 삼십오만까지 탄 모하비면 이제 길들이기 끝난 거지. 그 명품 엔진이잖아. 에스 투 엔진. 미친 엔진 진짜 그거. 와, 그 퍼진 꼴을 못 봤어 그 엔진. 아반떼는 심각하게 구매 고민 중인데 양카 이미징. 아반떼는 아직 그 빠당 땅땅땅땅 빠당 딱딱딱 이것만 안 하면 돼요. 지칠십 타는데 곧 보증 끝나는데 모드에서 점 지칠십 보증 끝나는데 우리한테서 왜 점검을 받아? 현대 가서 점검을 받아야지. 이상한 사람이네. 저희한테 점검한다고 현대가 인정해주지 않아요. 아, 모드에서 점검했으니까 점검한 대로 교환해드리겠습니다 이러진 않죠. 자, 다들 들어가시죠 이제. 저도 여기까지 하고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겠습니다.